문법 공부하고 읽기하고 너무 지루한데 그럼 영어 되게 싫어지거든요. 영어는 분석하고 정리해야 하는 학문이 아니라 실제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튜터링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윤지은이라고 합니다. 수능에서 좋은 점수를 맞게 하려면 읽고 해석해 주는 거고 문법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것을 벗어나는 영어 수업을 하면 용인되지 않는달까? 근데 거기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의사소통 능력에 좀 더 많은 포커스가 앞으로 계속 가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영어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도 영어로 아이들의 의견을 그리고 내 의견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고, 말하기 수업을 하려면 제가 능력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 육아휴직을 하고 있는 동안 튜터링을 만나게 됐고 굉장히 저한테는 효과가 있었어요. 튜터링 이외에도 오프라인 학원을 간다든지 원어민 영어 과외를 한다든지 하는 다른 방법도 병행하고 있는데요. 비교해 봤을 때 원어민 선생님과의 대화 기회는 많으면서도 가격대는 아주 합리적이라는 점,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 나랑 대화가 잘 통하는 선생님을 만나게 되면 꾸준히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훨씬 더 심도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죠. 한편으로는 너무 한 사람과 오랫동안 대화를 하다 보면 새로운 변화를 한번 주고 싶기도 한데, 그럴 때 튜터링은 굉장히 많은 좋은 선생님 풀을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 선택할 수 있다는 점. 튜터링 통해서 굉장히 많은 자신감을 얻었어요. 그 복습 기능 있죠. 레코딩 돼 있는 거 듣는 거. 제가 이월 달에 <laughs> 했던 레코딩하고 지금 걸 들어보면 저의 자신감의 향상을 바로 느낄 수 있죠. 이제 원어민들과 되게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에는 듣고 답하는데 그쳤다면 이제 제가 질문도 하고 대화를 즐길 수 있게 됐달까? 튜터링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영어는 다른 수학이나 과학 같은 과목처럼 분석하고 정리해야 하는 학문이 아니라 대화의 매개체인 거죠. 문법 공부하고 읽기하고 하면 너무 지루한데 그럼 영어 되게 싫어지거든요. 외국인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하는 매개체로서 영어를 사용하게 되면 너무 재밌잖아요. 그런 영어의 어떤 진정한 즐거움을 아이들도 좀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튜터링.